러닝 후 무릎이 아프시다고요? 근데 앞쪽이 아프시다고요? 이것이 단순 근육통이면 이, 삼 일 쉬시면 좋아지시겠죠. 그런데 지속적으로 아프고 뛸 때 계속 아프다 그러면 슬개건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슬개건은 슬개골이란 뼈와 무릎뼈, 정강이뼈를 이어주는 일종의 힘줄입니다. 이 부분에 염증이 잘 생겨서 미국 사람들은 runner's knee, jogger's kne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뛸 때마다 이 부위, 슬개건 부위가 지속적으로 아프면 슬개건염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슬개골도 중요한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슬개골은 허벅지뼈, 대퇴골과 관절을 이루는데 주로 구부렸다 폈다 할 때마다 덜그덕 소리가 나고 앉아있을 때, 구부리고 있을 때도 통증이 생긴다. 이럴 때는 슬개 대퇴 관절의 염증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정형외과 전문의와 꼭 상의를 해보셔서 제대로 된 부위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